안녕하세요. 나연이즈백 구독자 여러분, 최나연 선수입니다. 이번 주는 저희가 시합이 없는 쉬는 주예요. 그래서 베가스 집에 와서 조금씩 쉬면서 연습을 할 계획인데, 오늘 제가 연습하는 모습을 조금 보여드리면서 구독자님들께 공유할 수 있는 팁이 있으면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네, 구독자 여러분. 일단 오늘은 컨텐츠를 달바라는 브랜드와 함께 할 예정입니다. 비건 브랜드로 많이 들어보셨죠? 네, 아무래도 골프 선수다 보니까 평소에 선크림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달바에서 선크림 3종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3개를 보내주셨거든요. 제일 위에 거가 에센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톤업, 세 번째가 마일드입니다. 주로 사용하는 선크림은 비건 에센스 선크림이에요. 제가 이 달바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을 지금 한 3주 반 정도 사용을 했는데, 저는 사실 이 제품을 그 전부터 사용을 했었어요. 촬영이 있어서 메이크업 샵에 받으러 갔는데 거기 메이크업 해주시는 선생님이 메이크업 전에 이 선크림을 발라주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처음에 약간 무슨 수분크림 이런 거 발라주시는 줄 알았어요. 너무 촉촉해가지고. 그래서 그날 화장이 뜨지 않고 되게 오랫동안 지속이 됐던 걸로 기억이 돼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한테 이거 제품 정보 받아서 제가 그때는 돈을 주고 사서 제가 그때 사용을 했었었죠. 그때도 너무 좋았었어요. 너무 좋았었는데 이번에 기회가 돼서 달바에서 이렇게 저에게 주셨습니다. 지금 저 너무 생얼로 나오고 있습니다. 얼른 커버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사실은 제가 지금 진짜 아예 준비하는 과정을 다 보여드리려고 진짜 지금 스킨밖에 안 발랐거든요. 베가스가 엄청 건조한데 지금 얼굴이 당깁니다. 그래서 후딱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자주 애용하는 비건 에센스 선크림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렇게. 제 손이 못생겼어요. 선크림을 저는 저희 골프 선수들은 굉장히 많이 사용하잖아요. 팁을 드리자면 자주 발라주는 게 제일 좋대요. 피부과 가도 그렇고, 그러니까 햇빛을 보면은 자주 한 두세 시간에 한 번씩은 덧발라주는 게 이제 좋다고 하는데, 이제 여자들은 사실 이 위에 메이크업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게 되게 어렵잖아요. 저는 그래서 목, 귀, 목등이나 목, 그다음 귀, 손등은 정말 틈만 나면 계속 발라줘요. 근데도 이렇게 탑니다, 여러분.
지금 피부가 제가 좀 안 좋아서 이렇게 다 적나라하게 보여드리는 게 너무 쑥스럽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지금 목 앞에까지 발랐죠? 그 다음에 이제 목 뒤에를 발라주고요. 제가 귀가 진짜 많이 타요, 여러분. 사람들, 외국 캐디들이나 선수들이 놀려요. 베이컨 같다고. 귀도 매일 하루에 두세 번씩 이렇게 조금씩 짜서 발라줍니다. 이렇게 귓등에. 그리고 베가스는 햇빛이 엄청 뜨거워요, 진짜. 어쩔 때는 43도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아침이나 한 오후 6시 넘어서 한 9시까지 연습하고 그렇게 좀 시원할 때 연습을 하는데, 아무튼 제가 지금 이렇게 선크림을 잘 발랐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사실 지금 벌써 한 달 가까이 사용을 했잖아요. 제가 다른 선크림도 되게 많이 써봤고 이 제품도 써보고 했는데 솔직한 후기는 진짜 이 달바 비건 에센스 선크림이 진짜 촉촉해요. 저희도 햇빛을 오랫동안 보다 보면 약간 수분이 없어지면서 되게 건조함을 많이 느껴서 이렇게 좀 촉촉함이 남아있는 선크림을 되게 많이 사용해요. 그래야 이제 피부 땡김이 없다고 해야 되나? 매트하거나 좀 그런 거 알죠? 얼굴 허옇게 뜨는 약간 백탁 현상이라 그러나? 그런 제품도 써봤었어요. 왜냐면 뭔가 안 탈 것 같아서 뭔가 이렇게 좀 써봤는데 피부가 되게 건조해져요. 두세 시간 야외에 있는 거는 괜찮을 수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막 5시간 이상, 6시간 이상 야외에 있다 보면 이렇게 좀 수분이 많고 뭔가 촉촉하고 잘 스며들고 또 냄새도 좋거든요. 그래서 정말 약간 수분크림 바른 느낌? 그래서 이거는 진짜 제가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선크림 같은 거 고를 때 저희가 이제 SPF나 PA 지수를 항상 확인을 하는 편이에요. 항상 확인을 하는 편인데 이것도 한번 볼게요. 여기 앞에 보시면 이 선크림도 SPF가 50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 PA가 플러스가 4개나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더군다나 기능이 좋은데 전 제품이 저자극 테스트에서 합격한 그런 제품입니다. 당연히 피부에 자극 없이 엄청 잘 발려요. 이렇게 구석구석 잘 발라야 돼요. 이제 마무리 메이크업 할게요. 다 됐습니다. 제가 지금 거리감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시합 때 좀 거리감이 안 좋았던 부분이 있어서 퍼팅 거리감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사실 저희는 코스를 나가기 전에 항상 연습 그린에서 거리감 연습을 많이 하고 이렇게 나가긴 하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그렇게 많이 못 하시잖아요. 그래도 기회가 되신다면 퍼팅 그린에서 이제 연습을 좀 해보실 수 있잖아요. 라운드를 나가기 전에. 그때 이제 몇 가지 팁을 드리면 감각적인 부분을 빨리 깨우셔야 돼요. 우선은 몇 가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이게 눈으로 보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사람들이 모두가 다 그런 감각적인 부분은 다 갖고 있어요. 예를 들어 농구공을 던지거나 뭔가 물건을 누구한테 이렇게 공을 던지거나 했었을 때 그런 걸 계산하고 던지지 않잖아요. 동물적 감각? 뭐 이런 게 다 있는데 그런 거를 빨리 일깨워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그런 거리감 연습할 때 이렇게 손으로도 많이 굴려보거든요. 연습 그린에서. 계산적으로 하지 마시고 우선 감각을 살리는 게 중요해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손감이라 그래요. 손감을 먼저 좀 깨워주고 눈으로 목표물을 보면서 거리감을 익히는 그런 연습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퍼터 연습을 할 때 눈으로 목표를 본 상태에서 이렇게 치는 거예요. 보고, 아, 이 정도 들어서 이 정도 치면 가겠지. 네. 이렇게 해서 저희도 매번 코스가 항상 다르기 때문에 특히 이제 골프장에 도착해서 거리감을 익힐 때 이런 연습들을 많이 하거든요. 경직이 된 상태에서 아, 딱 이만큼만 들어서 이만큼만 쳐야지 라는 생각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게 쳐주고, 또 시야적으로도 예를 들어 목표를 이렇게 보고 이 이미지 자체를 그대로 사진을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공에서부터 홀컵까지 뭔가 사진을 찰칵 찍고 그 이미지를 머릿속에다가 갖다 둔 다음에 목표를 보지 않아도 아까 사진 찍었던 그 이미지는 계속 여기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멘탈에서는 서드 아이라고 하거든요. 저희가 이제 눈 두 개 있고 여기에다 서드 아이를 하나 더 놓고 사진을 찰칵 찍었으니까 이런 식으로 그 이미지를 맞춰서 들어가! <laughs> 이런 식으로 감각적인 부분들을 깨워주시면 좋아요. 또 하나 이제 연습 방법은 목표물을 보고 퍼터를 딱 했어요. 그러면은 눈으로 공이 짧았는지 컸는지 확인을 하기 전에 제가 먼저 말을 할 거거든요. 이거는 짧아, 이거는 컸어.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뭐 결과가 틀릴 수도 있겠죠. 근데 과정이나 결과들을 계속 메모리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장을 시킨다 그래야 되나? 한번 해볼게요. 내 생각에는 약간 짧아서 우측으로 빠졌을 것 같거든요. 컸네요. 이런 식으로 내 생각엔 짧았다고 생각했는데 이만큼이나 더 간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번에 쳤을 때 아, 이 정도에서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컸구나 하고 학습이 되는 거거든요. 거리감이나 그냥 스트로크만 너무 생각하고 막 이렇게 그냥 피드백이 없이 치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학습 훈련을 해주는 것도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선수들이 하는 거고.
이제 주로 사용하는 손이 다 다르거든요. 특히 퍼터를 할 때 왼손에 그립 pressure가 더 강한 사람이 있고 오른손에 더 강하신 분들이 이렇게 있는데, 저는 좀 오른손으로 많이 하는 편이에요. 오른손으로 터치감을 많이 익히는 편인데, 그러다 보니까 연습할 때도 한 손으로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오른손 감각만 좀 살려서 오른손 하나로만 이런 것들이 분명히 좋은 피드백을 계속 주고 그 피드백들이 쌓이다 보면은 이게 자기 거, 본인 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홀컵이 저기고 이만큼 들으면 이만큼 가겠구나라는 그런 감각적인 부분 없이 그냥 이렇게 그냥 치시면 학습 능력에 있어서 좀 더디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작은 어프로치 하는 거를 좀 보여드릴 건데요. 어떻게 보면은 바로 그린 주변에서 10m, 10야드 안에 거리에 남았을 때 하는 어프로치인데, 많은 아마추어 분들의 이제 미스를 보면 짧은 스윙이다 보니까 되게 급해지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어떻게 보면은 백스윙을 이렇게 들었다가 확 내려올 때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공에 스피드가 붙어서 10m인데 20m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미스샷을 좀 자주 보게 돼요. 그러니까 저는 짧은 어프로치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제 그립 pressure를 항상 똑같이 유지하는 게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퍼팅이던 짧은 어프로치던 드라이버 스윙이던 스윙의 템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너무 백스윙을 천천히 들면 빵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리 조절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아마추어 분들도 하실 때 아무리 스윙이 작아도 템포를 항상 생각을 하고 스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못된 예.
이런 식으로 뭔가 리듬이, 템포가 백스윙이 너무 천천히 가서 세게 나갈 때가 있고, 반대로 백스윙이 너무 빠르신 분들은 치다가 놓게 돼요. 어떤 식이냐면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놔지게 되거든요. 중요한 건 그립 pressure 유지와 템포거든요. 이런 식으로 템포를 조금 염두하고 스트로크를 하시면 우선 첫 번째로 임팩트 터치감이 좀 좋아질 거예요. 그리고 아마추어 분들이 띄우는 게 불안해서 굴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것도 괜찮아요. 괜찮은데 보통 어드레스에서의 그 클럽 샤프트 누임이 제가 봤을 때는 너무 미스 샷이 나올 것 같은 셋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자면 굴리는 거 다 좋거든요. 그런데 거의 공이 오른발 바깥으로 나와 있으면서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면서 손이 여기까지 나가신 분들이 계세요. 너무 많이. 저는 굴리더라도 공 위치는 오른발 엄지발가락 앞에 두시고 손은 배꼽보다 살짝만 나가서 손이 왼 허벅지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끔 하시는 게 좋거든요. 너무 이렇게 돼 있으면요, 진짜 더 이렇게 맞기도 쉽고 너무 나갈 수도 있고 일관성이 좀 떨어진다고 해야 하나? 너무 공을 오른발에 이렇게 놓고 너무 이렇게까지 치시려고 하지 마시고 적당히 오른발 엄지발가락에 두시고 손도 배꼽보다만 살짝 앞으로 내보내주신 다음에 삼각형 유지해서 이런 식으로 굴릴 수가 있어요. 이런 지금 상황에서 띄워야 되는 상황이라면 그린이 굉장히 빠르고 내리막이 심해서 굴렸을 때는 그린에 떨어뜨려도 공이 홀컵보다 훨씬 더 지나갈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띄우는 거거든요. 사실 굴리는 게 확률은 더 좋아요. 더 잘할 수 있는 확률이 좋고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많긴 하지만 굴렸을 때 아무리 잘 쳐도 홀컵보다 3발에서 5발이 지나갈 것 같다 하면 살짝 열고 띄워야 돼요. 부드럽게 쳐야 되거든요. 그러면 아까 공을 오른발 엄지발에 뒀지만 지금은 그냥 가운데로 들어올 거예요. 가운데로 들어오고 아까 손이 배꼽보다 살짝 나가 있는 상태에서 헤드가 살짝 엎어져 있었다면 이번에는 배꼽 앞에 그냥 두고 이렇게 셋업을 할 거예요. 살짝 열었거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립 pressure와 템포를 생각해서 이런 식으로 좀 더 부드럽게 나갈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굴러가는 양의 차이가 분명히 다를 거예요. 처음에 거는 공이 좀 더 낮게 날아가서 똑같은데 떨어져도 더 많이 굴러가는 거고, 두 번째 하는 스타일은 공이 조금 더 높게 날아가기 때문에 랜딩 할 때 공이 그린에 떨어질 때 좀 더 소프트하게 떨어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스핀이 있으면서 공이 10발 굴러갈 게 5발밖에 안 굴러가고, 이런 식으로 저희도 이제 상황별에 맞게 공 위치와 손 위치를 같이 옮겨가면서 어프로치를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그립 pressure와 스윙 템포예요. 그것들은 그러니까 변하면 안 되는 것들, 나머지는 공 위치, 손 위치 이런 거는 변해도 되지만, 그리고 스윙 크기도 그렇고, 근데 그 두 개는 최대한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게 오늘 저의 포인트입니다. 굴리는 거 좀 더 잘 굴러가요. 잘 굴러가. 잘 굴러가네요. 쭉쭉 굴러가죠. 살짝 띄워볼게요. 확실히 좀 더 부드럽죠? 좀 짧았는데. 네, 구독자 여러분, 지금 밖에 바람이 좀 많이 불어요. 그래서 점점 말하는 게 목소리를 크게 하다 보니까 금방 지치네요. <laughs> 아무튼 제가 오늘 연습하는 거 모습 좀 보여드리면서 구독자님들께 도움이 될 만한 부분들을 조금 공유를 해드렸는데, 좀 두서없이 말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서 좀 죄송한 마음도 들고, 제가 연습하는 방법들, 그리고 느낀 것들, 그 다음에 해본 것들을 토대로 말씀을 드린 거니까 구독자님들도 필드에 나가셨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 기억하셔서 연습하거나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연습하는 모습이랑 팁 알려드렸고요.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나연이즈백 구독과 좋아요 항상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